그 사람 너무
잘하는 사람도 아닌 것 같은데?
우리가 말하면 안 되지. 그 사람 자기 시간을
아니, 그러니까 아직 잘하는지 안 잘하는지 모르지만 아직
그냥 그치. 그건 아니긴 한데.
잘하는 사람은 아니잖아.
근데 나는 스탠다드도 잘 모르겠고 기준도 모르고 증명된 건 없긴 한데 스탠다드도 모르고 오만 원, 십만 원 이렇게 하는 거지. 나는 작은 금액으로
그게 브이에이치 별도여가지고 사만 원인가 삼만 원 넘게 받는 거지.
그거는 그 메이크업 받기로 했어. 그래서 한 시간 일찍 더 일찍. 난 친구들한테 세션 세팅을 연 비용 줄 때도 친구한테 십만 원 준단 말이야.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어쨌든 그 사람은 그 사람 시간 써서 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
자르면 크림이 나오는데 네가 자를 수 있는
똑같은 것 같아. 하는 느낌이어서 그래서 오에서 십만 원 주는 것도 나는 적정 금액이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잖아. 그래서 나는 그냥 불러주신 거면 감사합니다라고 보내주긴 보내긴 했어. 그 사람도.
시원하다.
근데 막 그 작가분이 하시는 그 작가 친구가 하는 얘기가 뭐 자기는 보통 진짜 헤메 실장들이랑 많이 컨택을 하게 되잖아. 그래서 엄청 다들 다 무서웠대 지금까지. 근데 지금 이번에 하는 이번에 같이 하는 분은 엄청 착하고 잘, 잘 약간 진짜 무섭지 않대. 다 자기는 항상 무서웠대. 그런 느낌이 아니라고. 그래서 좋은 것 같아.
우린 그렇게까지 시험을 막 있어서 먹었어.
그것도 그러면 한, 한, 한 팀당 다섯 팀 하고 십만 원.
이 옛날에
너 너무 이쁘잖아. 아, 이쁘잖아. 너 너무 이쁘잖아.
맞아, 대한민국. 이모님 저희 주문할게요.
예, 예. 잠깐만요. 갖다 주고 올게요.
네.
그렇네.
우리가 뭐 하자고? 어?
정말 뭐 하자는 거야? 뭐 하자는 거야? 님은 가세요. 여기도 보여줘요. 저기. 도시. 따란. 열심히 올라왔습니다. 먹방 해주세요.
음, 오이시.
손 닿을 수 없는 저기 어딘가 오늘도 넌 숨쉬고 있지만 너와 머물던 작은 의자 위엔 같은 모습의 바람이 지나네.
거의 알지. 졸비처 상인데 진짜 못생긴 졸비처 상이라고
너는 떠나면
그랬나?
마치 날 떠나가듯이 멀리 손을 흔들며 언젠간 추억에 남겨져 갈 거라고 그리워하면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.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이기에.
음, 난
너는 떠나면 마치 날 떠나가듯이 멀리 손을 흔들며 언젠간 추억에 남겨져 갈 거라고 그리워하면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. 힘겨
어? 이제 큰, 큰 번화가에는 없는 곳이 없어.
어? 어?
V 해보세요.
이게 자리가 없, 없는 건가? 그냥 가서 뭐 서서 보는 건가? 앉아서 보는 건가? 잠깐 자꾸 멍 때리고 있어.
하시는 게 멍 때리는 거밖에 없잖아요.
멍 때리면서도 다 많은 생각을 정리하고 그런 생- 건설적으로 살고 있어.
체계적으로 살고 있구나.
いい。俺は腹が減ってるんだ。味が濃いものを食べたい気分。肉野菜よりホイコーロー、はたまた麻婆豆腐。濃いおかずで白い飯気分。よし、決めた。すいません。
はい、お決まりですか？
ホイコーローとライスの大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ホイコーロー。
오.
음, 음.
오, 좋다.
너의 방에 난 무엇을 놓고 왔는지 몰라. 밤새도록 생각하며 시시해하고 있어. 비틀거리며 뒷걸음치며 부서지는 달빛, 어느 어디든 그 어떤 누구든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 아름다운 서울의 밤, 오 서울의 밤, 오 서울의 밤 아래 이 아름다운 서울의 밤, 오 서울의 밤, 오 서울의 밤 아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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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